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거는 롤토체스 불안정한 균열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거는 공짜템 하나씩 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계속 템이 바뀌어가지고 굳이 이제 약간 좀 삼신기는 일단 맞춰두긴 하고 나오면 일단 쓰는 그런 느낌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시작해볼까?
무엇이 나올까요? 일단 트페라서 이거 고를 건데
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확실한 건 연쇄마술사 쪽으로는 못 갈 것 같네요. 이게 최선인 듯? 이렇게 가는 게. 자, 이거 웬만해선 이길 거예요. 예, 무료템도 주는 거 쓰고 있어서 웬만해선 이겨요, 이거. 뽀삐? 삐뽀 삐뽀. 도전자 쪽으로 싹 가다가 이제 피오라 한번 해보는 것도. 이건 됐다. 비싼 거 먹죠? 이거 풀리지도 않구나. 이건 좀 몰랐네. 애쉬도 해볼까? 애쉬 안 해보긴 했는데 해보면 재밌을지도. 피오라 템이 분명히 거결, 피바 하나가 찬란한 저거였을 텐데. 너노차 세트한테. 학살자 가라는 건가? 난 진짜 여태까지 학살자 해보면서 제대로 된 그거를 겪지 못했어. 학살자 포기하자. 닐라 이거 가고 있는 사람 있을 것 같긴 한데 찾아볼까? 얘 일단 한 마리? 근데 저건 사수 갈 것 같은데.
와, 이게죠?
아이오니아 땅에서 아이오니아인과 싸우지 말라는 속담이 있지.
일단 어떻게 갈까 고민 중이긴 한데 토벌자 쪽은 잘 모르겠어. 뒤집게. 도전자 이거 슈리마 한번 가볼까?
이겼다!
슈리마가 그냥 해도 6이 되는데 이러면 하나를 뺄 수 있잖아. 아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적응형 이식물 나오겠죠? 맹독이네. 맹독은 또 오랜만에 보네. 잘 안 나오는 건데. 자, 이제 구인수를 찾아내는 게 맞겠죠? 이거는 이제 나서스템 준다 치고 이대로 이제 세트 증강 나오는 거 아니야? 갈만하진 않을 것 같은데. 히바다. 안 갈 거고. 헌신 좋다.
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겠.
좀 돌려 볼까요?
악이 도사리는 곳, 그 어디든 가리라.
더 가라는데? 아니, 난 가고 싶지 않았어. 가라는데 어떡해 이거. 돌려 그냥. 거의 이건 뜨는 상점급으로 나와가지고 갈 수밖에 없어요. 헌신으로 이제 아이오니아 상징 애쉬한테 주고 이렇게 가면 되겠다. 반각이랑 저거죠? 근데 이거 무대는 여기 넣어놓자. 얘가 15%긴 한데 4토벌자까지는 확실히 치명타 터지는 게 좀 그거라서 확실하게 늘릴 필요가 있어.
자야 고맙고. 아니, 빈집이긴 해 이게 지금. 안 가 애들. 토벌자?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이론상 6토벌자 가능하죠? 그럼 쓸데없는 거 이제 두 개 쳐낼 수 있는데 이거는 바로 쓰지 않고 저거로 쓸게요. 이거 반값. 오케이. 일단 연승은 끝냈고 7렙에 이거 들어가고 8렙에 저거 들어가면 끝 아닌가? 근데 이거 애쉬 삼성보다는 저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애쉬가 너무 괴멸적인 파괴력이라 이게 또 구원 나쁘지 않은데. 얘네들 때문에 구원이 필요하긴 해. 나쁘지 않아. 토벌자 상징 하나 더 없나? 이러면 이제 다리까지 빼도 되는데. 다리 빼고 이제 아트 넣으면서 6렙에 리롤을 쳐서 좀 덱 좀 단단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바로 7렙 가거나 고민 중인데, 자야가 하나 남아서 7렙 가는 게 이득이려나?
아이오니아는 건재하다!
애쉬 나오는 거 보고 가죠.
날 없애버리고
이러면은
그림자로.
애쉬는 일단 뒷전으로 생각해서 렙업 땡기는 게 낫겠죠? 먼 친구는 좀 그렇고. 토벌자? 하나 더. 나쁘지 않아. 이러면은 야 미쳤다. 6토벌자 6아이오니아? 이거는 거의 뭐 끝났다고 봐도 무방하죠.
모든 게 치명타로 들어간. 그럼 이거 이제 필요 없지 않나? 아, 근데 치댐 생각해서 넣는 것도 나쁘지 않고, 무대 돌려서 기대값이 딱히 있는 것도 없고 그냥 냅두죠 저거는. 오, 존나 세. 그냥 앞에서 그냥 사사삭 하고 녹아버리는데? 개쩐다. 치명타 100%라고 생각하니까 어느 곳 아무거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그냥 비싼 거 먹죠. 어차피 판도라라서 비싼 거 먹는 게 낫지. 원하는 템 없어. 미쳤다. 트럭이다. 돌았다. 말이 안 된다. 게임 뭐 끝났는데 사실상? 여기서 더 바라면은 약간 양심 없는 느낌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사라진다니까 애들. 사사사사사사사. 개세다 개세. 팔레 가서 사코 삼성 노려보죠. 주검은 얘가 더 효율적일 듯? 아니 애쉬가 진짜 말이 안 된다니까? 4코 이성이랑 딜이 B가 뜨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일단은 이게 2코 이성이 3코 이성이면은 그래 그럴만해. 근데 4코 이성이 이게 성능이 말이 안 되는 거지 솔직히 말하면. 심지어 자야템도 이게 거의 완벽한 템인데 봐봐, 애쉬가 이긴다니까 딜량이. 이게 말이 안 됨. 애쉬는 아니 108백등 때도 은근 사기였는데 지금이 더 사기 같아 어떻게 보면. 이거 AP 기수도 있지 않나? 지속시간. 이거 내가 봤을 땐 자야는 이거 깃털 쑥을 AP 비례해서 줘야 됨 이거. 안 그러면 답이 없어. 자, 4코 삼성보다 지금 2코 삼성 찍고 싶어 지금.
이제 좀 그럴듯.
죽감 나왔다. 애쉬 지금이라도 삼성 한번 노려볼게요. 그게 좀 더 맛있을 것 같으니 A3 쪽을 노려보죠.
근데 어이가 없긴 하네. 대삼 쪽이 좀 더 세다는 게. 연쇄마술사? 애쉬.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반드시 그렇게
닐라는 안 쓸게요. 지금 이게 딱 적당한 것 같아.
끔찍한 하루가 되었어요.
자야 삼성 각인데? 아니 이거 어이가 없는 게 왜 7렙에 자야 삼성을, 이게 참 진짜 나오랄 땐 죽어도 안 나오다가 이렇게 나온다고. 너무 쉬운데? 뭐지? 애쉬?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반드시 그렇게
애쉬가 더 세다는 걸 보여드리죠. 이거 만약에 창조검이었으면 개셌을 듯. 애쉬가 물분사 하나로 자야 사쿠 삼성보다 더 셀 듯. 근데 어쨌든 1등은 할 것 같네요. 올라가봤자 늘 것 같긴 한데. 치감 하나 넣는 것도 나쁘지 않고 생각하는데 치감을 넣을 애가 없는데, 그러면 차라리 방템 하나 그냥 달달한 거 하나 그냥.
피 상황 보시면은 압도적 1등이에요. 압도적 1등이라서 아니 너무 사기 아니야 이거? 야, 니가 거기 있으면은 금방 죽을 텐데. 아닌가? 아닌가 봐. 진다죠, 진다죠. 오히려 좋은데? 개 좋은데? 그렇치지 마. 으악, 안 나와.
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는데.
금방금방 끝내죠. 뭔 사크 삼성이냐. 컷. 이렇게 해서 6토벌자 6아이오니아 한번 해봤습니다.